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하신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들은 삶을 살면서 자신이 선택한 어떤 원칙의 큰 물줄기를 따라서 살아갑니다. 조금이라도 삶의 의욕이 있고 꿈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자신들의 삶을 이끌고 가는 삶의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원칙을 따라 사는 것을 흔히 평범하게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사는 것이 평범함이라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평범한 삶일까요? 아니면 특별한 삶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생활이란 특별한 원칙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어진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특별한 원칙을 따라서 사는 것이지 그저 많은 사람이 가고 행하는대로 아무 생각 없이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은 본질적으로 위대하고 은혜로운 원칙을 따라 살아가는 아주 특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별함 때문에 모든 믿음 생활에는 때때로 고난과 번민의 바람이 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넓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고 육신을 쫓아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을 따라 영적인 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 생활이 이처럼 세상적으로 평범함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믿음 안에서 특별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믿음 생활이 특별한 주님의 진리를 따라 사는 구별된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